네, 그러면 첫 번째로 시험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유초등 선생님들의 시험입니다. 시험 날짜는 2024학년도 4년 11월 9일 토요일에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아마 처음 준비한 선생님들은 어떤 과목이 있느냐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험 과목은 교직 논술이 1교시, 그다음에 2, 3교시는 교육과정 A와 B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험지 잠깐 보여드리면 흐릿하긴 하지만 1교시 시험이 교직 논술, 그다음에 2교시 시험이 교육과정 A, 3교시 시험이 교육과정 B로 구성되어 있고요. 특수교육학이라고 하는 것은 A와 B에 편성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보시면 우리의 시험 범위는 크게 5가지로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가장 중요한 특수교육학입니다. 그 다음 특수교육법, 특수교육 교육과정 두 가지가 있는데 특수교육법은 줄임말이고요. 풀 명칭으로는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특히 이제 법 같은 경우에는 개정이 빈번하다 보니까 반드시 공부하시는 자료를 확인하실 때는 최신의 내용인지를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찍어봤었을 때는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의 최신 버전이라고 했을 때 2023학년도 4월 19 적혀 있는 것이 최신 버전일 거예요. 그다음에 특수교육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시험지를 봤을 때 2015년 교육과정이 아닌 전부 다 2022학년도 개정된 교육과정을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교육부 고시 제202-24호라고 하는 교육과정으로 보셔야 될 겁니다. 그다음에 점자 같은 경우에도 가장 최신에 개정된 버전이 2020년이거든요. 그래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고시한 2020년도 버전으로 한글 점자 규정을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유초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공이라고 하는 특수교육학부터 점자까지 이 내용을 제외하고 부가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일반 초등, 일반 유아 내용을 좀 더 보셔야 돼요. 특히 최근에 이제 기출 경향을 보시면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비중이 조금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절대 간과하지 마시고 일반 초등 교육과정과 일반 유아 교육과정의 내용을 좀 꼼꼼하게 보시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특히 이제 유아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유아 특수만에서 출제되는 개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기준으로 해서 유아 특수와 관련된 개론 부분을 조금 보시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선 제가 맡고 있는 특수교육학이라고 하는 전공 부분을 좀 소개해 드리자면 이제 크게 두 가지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죠. 장애 영역과 비장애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장애 영역은 총 8가지 영역, 비장애 영역은 5가지 영역 이렇게 해서 전공만 해도 총 13개의 과목이에요. 하나하나가 전부 다 학문이다 보니까 양이 많거든요. 특수교육학만 해도. 그런데 특히 이제 유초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까지 있다? 여기 있는 일반 초등교육과정, 일반 유아교육과정까지 있기 때문에 사실 특수에서도 일반 초등 선생님들과 유아 선생님들은 공부할 양이 어마어마하시죠.
그래서 이제 빨리 공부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특수교육학 같은 경우에도 장애 영역을 보시면 의사소통 장애에서부터 건강장애까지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고요. 비장애 영역 같은 경우에는 통합교육, 전환교육, 행동지원, 특수교육공학, 특수교육평가 5가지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중등 선생님들 시험 한번 보실게요. 2024년에 이루어지는 중등 선생님들의 시험 날짜는 이제 초등보다 2주 후에 이루어지는 11월 23일 토요일에 예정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시험 과목은 이제 교육학, 그다음에 전공 AB 이렇게 구성되어 있을 거예요. 교육학 같은 경우에는 저랑 하는 것이 아니라 훌륭하신 다른 교육학 강사님들과 같이 하실 거라서 시험지를 준비하진 않았고요. 2, 3교시에 이루어지고 있는 전공 AB에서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특수교육학 학문의 시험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시험 범위는 유초랑 거의 동일해요. 교육학만 다루고 있는 거죠. 그래서 특수교육학, 특수교육법, 특수교육 교육과정, 점자 다 동일하고요. 중등 선생님도 마찬가지 항상 특수교육법과 특수교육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최신의 자료로 꼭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다음에 교육학 같은 경우에도 이제 최근에 교육학 정말 다 잘하시기 때문에 교육학 공부를 소홀히 하시면 절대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절대 과목을 편식하지 마시고 이제 특수교육학이 물론 중요하겠지만 여기 있는 교육학 20점 배점이거든요. 총 100점 만점에서 교육학이 20점, 그다음에 여기 전부 다 합쳐가지고 80점이라고 하는 점수를 차지하고 있는데 20점이라고 하는 점수 절대 전공에서 다 만회할 수가 없어요. 반드시 교육학도 잘 보셔야지 고득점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특수교육학 같은 경우에 초등이랑 유초 동일하거든요. 다만 이제 유초에서 조금 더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영역이 있고 중등에서 빈번하게 출제되는 영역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소개해드리자면 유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합, 행동 지원이라고 하는 과목이 무엇보다 중요하겠고 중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히 건강장애라고 하는 파트가 굉장히 자세히 나오는 경향이 있고요. 그다음에 비장애 영역에서도 최근에 이제 기출 경향을 봤을 때는 특수교육 공학이 꽤 까다롭게 출제되고 있고 특히 이제 작년과 재작년 시험에서 엄청 높은 빈도로 특수교육 평가, 특히 검사 도구와 관련된 부분이 많이 출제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특히 이제 중등이다 보니까 중등에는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있잖아요. 그런 중등 교육에서는 또 꽃이 뭐냐면 전환 교육이죠. 그래서 전환 교육에 대한 문제도 반드시 한 문제는 출제되고 있다 보니까 중등 선생님들은 여기 중에서는 특히 건강장애, 전환교육, 특수교육공학, 특수교육평가라고 하는 부분을 좀 눈여겨봐 주시고 당연히 장애 영역 모두 다 중요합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이번 합격 설명회에서는 이런 교육학이나 유초에 있었었던 일반 초등, 일반 유아 내용은 제외하고 전공과 관련된 특수교육학 부분을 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 것입니다.